안녕하세요, 중고차 백성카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요, 제네실수라고 부르는 제네시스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 현대 제네시스인데 등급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2015년형인데 신차 딜러가 14년도에 구청에 최초 등록을 해서 14년 시기 돼버렸고요. 등급은 G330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12만 키로 정도를 주행을 했고 사고는 없는데요. 아쉽게도 외판에 좀 판금이 좀 다소 있는 단순 수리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영상으로 판매할 금액은 1,100만 원에 저희가 영상으로 판매를 할 겁니다. 이 차량 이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될 게 이 안에 시트가 화려하게 돼 있다는 점 우선 미리 사전 안내를 드리고 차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DH 차량 외관 둘러보셨을 텐데요. 예, 제네실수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차량, 조수석 라이트 백화현상 없이 깨끗하고요. 전방 감지기, 라디에이터 그릴, 엠블럼도 상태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운전석 라이트도 세월의 흔적 없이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측면 실루엣을 보게 되면은 뭐 외관에 스크래치나 데미지 먹은 거 찌그러짐 없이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앞바퀴 휠 보시게 되면은 테두리 까짐 없고 양호하고요. 타이어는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뒷바퀴 쪽으로 오셔서 보시게 되면은 뒷바퀴 휠도 컨디션 양호하고요. 뒷타이어는 80% 이상 남아 있어서 타이어 걱정은 당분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후면으로 오셔서 보시게 되면은 확실히 이제 DH보다는 디자인이 세련돼지면서 더 웅장해졌다고 볼 수 있는데 확실히 디자인은 이쁜 것 같고요. 제네시스 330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그다음에 트렁크 한번 보게 되면은 대형 세단이라서 공간은 크게 넓게 확보되어 있고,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랑 이게 후륜 모델이라서 배터리 뒤에 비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장마 시즌이 오기 때문에 중고차 사실 때는 꼭 트렁크, 스페어 타이어 공간을 꼭 체크를 하시는 게 좋으세요. 물이 고여 있거나 그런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저런 걸 잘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수석 측면 보시게 되면은 조수석 쪽 외관 상태는 깨끗한데요. 아쉽게도 휠이 양쪽 다 까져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2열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2열 보십시오. 보시면은 소비자들이 제일 선호하는 색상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제네시스의 베이지 시트 들어간 차량이 손에 꼽을 정도로 10대 중에 2대 정도 있는 차량인데, 이 차량 베이지 시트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 여기 도어 트림 보시게 되면 수동 햇빛 가리개가 들어가 있고요. 오디오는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시트 상태도, 2열 시트 상태도 보시게 되면은 뒷좌석은 많이 안 태우셨는지 가죽 구김이나 사용감이 적은 편입니다. 아예 없진 않은데 적은 편이고, 여기 armrest 보시게 되면은 양쪽 열선, 프론트 컨트롤 버튼, 리어 커튼, DIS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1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열 설명드리게 되면요, 전동 사이드 미러, 그 다음에 전좌석 오토 윈도우, 메모리 버튼 들어가 있고, 운전석 시트 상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드라이빙 오너가 이제 운행을 해야 되다 보니까 제일 사용감이 많은 편인데, 그래도 키로수 대비해서는 양호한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 실내 탑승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실내 탑승했고요. 키는 아쉽게도 하나라는 거 좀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보시면 키로수 12만 1231km 주행한 차량이고, 여기 좌측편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리어 커튼, 트렁크, 주유구, 계기판 밝기, 전자 파킹, 이쪽에서는 핸들 조향, 전동 telescopic 들어가 있고요. 핸들 보시게 되면 아쉽게도 열선이 들어간 차량이다 보니까 상단 부분이 많이 해져 있습니다. 옆구리랑 하단 부분 좀 그나마 양호하고요. 여기 이제 버튼은 볼륨, 모드, 블루투스 버튼, 이쪽에는 trip, cruise control 버튼 들어가 있고, 핸들 뒤쪽에는 paddle shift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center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순정 내비게이션, 그다음에 후방 카메라, 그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 아날로그 시계, 렉시콘 사운드, DVD, CD changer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기어 노브 쪽에는 시거잭 2구, USB, cup holder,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DIS가 들어가 있는데, 양쪽 열선 통풍, 핸들 열선, 블루링크까지, 그다음에 콘솔 박스, 상단에 보시면 ECM 하이패스, 블루링크 세 가지 기능이 들어간 룸미러에 2채널 블랙박스까지. 이렇게 해서 실내 소개하고 나가서 엔진룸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네시스 DH 실내 소개하고 엔진룸 앞에 나와 있고요. 엔진룸 보시다시피 청소해놔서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엔진 소리는 뭐 가솔린 엔진이라서 뭐 쇠가 갈리거나 특별한 소음 같은 건 없고요. 정상적인 가솔린 엔진 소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현대의 제네실스였습니다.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네시스 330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4륜은 아니고요. 연식은 15년형 14년식, 키로수는 12만 1000km 주행을 했고, 사고 유무는 골격 사고는 없는데 판금 도장이 다수 있는 단순 수리 차량입니다. 영상으로 판매할 금액은 1100만 원에 판매할 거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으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백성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